풋볼티키빠따. 안녕하세요, 백피디입니다. 저는 여기 나이키 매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나이키 매장에 나온 이유는 이번에 국가대표 유니폼이 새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한번 실물을 보기에 왔어요. 어, 제가 또 유니폼 전문 리뷰어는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전달드리기 어렵지만 실물을 보면서 느낌이 어떤지 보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먼저 홈 유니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에 없던 특별한 색감이죠. 이번에 새로 바뀐 엠블럼도 들어갔습니다. 전반적으로 색감은 나쁘지는 않은데 너무 새로워서 당황스럽기는 합니다. 그라데이션을 적용해 고급스러운 느낌을 강조한 것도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니폼의 등급은 최상급인 베이퍼 니트입니다. 이전까지 공급된 국대 유니폼은 이보다 낮은 단계였다고 합니다. 원정 유니폼입니다. 얼룩말인가요? 백호의 무늬를 유니폼에 담았는데 정말 시선 강탈입니다. 멀리서 보면은 약간 어깨 형님들이 입는 옷 같기도 하고요. 갑자기 이십일 세기에서 이십이 세기로 넘어간 듯한 파격적인 디자인이네요. 원정 키트도 베이퍼 니트 등급입니다. 재질은 확실히 가벼워요. 트레이닝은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요. 확실히 새롭게 적용된 엠블럼이 심플해서 활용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축구 선수뿐만 아니라 일반 운동을 즐기시는 분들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가벼운 디자인을 선보였습니다. 저는 솔직히 돈만 있었으면 트레이닝은 사고 싶었습니다. 그 정도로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마네킹이 입은 모습입니다. 선수들이 입고 뛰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네요.
네, 유니폼 어떻게 보셨나요? 어, 저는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다고 보는데 조금 너무 신선하고 새로워서 당황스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정말 궁금하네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